They call me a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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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자, 아까 예, 그 이 얘기를 제가 빠먹, 빼먹었네요. 아까 그 재보궐선거 족가는 시간 왔습니다. 족가는 시간이 되니까 이제 또 시청자분들이 많이 오셨네요. 어, 삼천 분 가까이 족가야 오신다라는 거. <laughs> 예. 오늘 또 좋은 소식 하나 들어와 있어요. 어, 서울시 교육감 정근식 후보로 진보진영 단일화 최보선 후보가 사퇴를 하는 것으로, 예, 이렇게 참, 예, 해피엔딩으로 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 최 후보 사전투표 둘째 날인 오늘 오전에, 예, 서울시 교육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요. 후보 사퇴와, 아, 정근식 후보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진보, 민주진보 후보 승리를 위한 단일화에 합의를 했고요. 정근식 민주진보 단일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어, 선거에 함께 임할 것이다. 아이들이 행복한 서울교육을 위해 공동의 비전과 목표를 공유하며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정 후보와 단일화에 힘을 합치기로 결정을 했다. 예, 이런 질-, 기쁜 소식, 예, 오늘 전해져 왔습니다. 예. 예, 조금 미리 했으면은, 예, 더 좋았을 텐데, 사전투표가 이제 시작되고 나서 후보 단일화가 이루어져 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근데 뭐 다행, 이게 다행인지 불행인지 모르겠는데 사전투표율이 지금 서울에서, 예, 그닥 높지 않아가지고 팔 퍼센트대에 불과해가지고, 예, 뭐 좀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데, 지금 여론조사를 놓고 보면은 뭐 후보 단일화를 했다고 해서 최보선 후보 지지율이 정근식 후-, 후보에게 백 퍼센트 이제 흡수가 될, 될 것이다라고 예상하기는 힘들지만, 한 절반 정도만, 예, 절반 이상만, 어, 정근식 후보에게 흡수가 되면은 서울시 교육감 선거 이제 뭐 여유 있게 좀 승리할 수 있는, 어, 이런 형국이, 형국입니다. 현재까지 나온 여론조사를 놓고 보면요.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미 정근식 후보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고, 어, 최보식 후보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사이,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어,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대로 흡수가 되면, 어, 최보식 후보에 대한 지지율이 그대로 정근식 후보로 이동이 되면은 뭐 이제 압도적인 한 자릿수 이상, 두 자릿수 이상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둘 수 있는 상황이 되고요. 근데 이제 백 퍼센트 이동하지 않더라도, 예, 오십 퍼센트 이상, 절반 이상만, 어, 정근식 후보 쪽으로 최보식 후보 그 지지자들이 이동을 해주면은 예, 서울시 교육감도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유리한 상황이 어, 확보가 됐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점점 이제 싹쓸이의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죠. 어, 어제 말씀드렸는데 이제 영광선거 시간이 지날수록 장세일 후보 지지율이 상승하고 조국 혁신당 지지율이 이제 떨어지고 있는 이런 형국이어서 영광, 뭐 곡성은 이미 압도적으로 민주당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영광도 뭐 지금은 이제 승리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형국이다. 금정, 어, 미세하지만 어쨌건 민주당 후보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투표율만 조금 뒷받침이 된다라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상황이고요. 강화는 뭐 여론조사 꽃에서는 한 이, 삼 퍼센트 차이까지 이제 좁혀져 있는데 과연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이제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은 아닌, 어, 강화에서도 한번 해볼 만한, 어, 이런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판세를 놓고 보면, 현재 여론조사, 현재까지 나온 여론조사 판세를 놓고 보면은 일단 영광, 곡성, 서울시 교육감, 요거는 우리 민주 진보 진영이 승리할 가능성이 지금 매우 높아져 있는, 어, 뭐 이런 상황이고요. 부산도 미세하나마 앞서고 있는, 그 다음에 강화는 좀 뒤지고 있는, 어, 이런 정도 판세입니다. 그래서 사 대 일까지는 제가 볼 때는 뭐 삼 대 이는 거의 확정이다라고 보이고요. 예, 삼 대 이 정도는 뭐 충분히 확정인데 삼 대 이가 나오게 되면은 한동훈이 좀 한동훈의 산소호흡기를 못 대는, 어, 이런 문제가 좀 생기겠죠. 그래서 최소한 사 대 일로 가야 된다. 어, 다른 데는 몰라도 부산 금정에는, 어, 민주당 깃발을 좀 꽂아야 되지 않겠나, 어, 이렇게 보입니다. 근데 전체적인 지금 흐름이 좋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투표만 좀 적극적으로 해주시면은 얼마든지, 어, 저는 좋은, 어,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예. 자, 이제 족가는 시간 한번 좀 할게요. 예. 족갈 때 되니까 또 삼천 분 넘네. 예. 오늘은 뭐 주말이라 많이 안 오시나 그랬더니, 어, 족가니까 또 삼천 분 아주 귀신같이 알아. 아니, 족가는 걸 좀 앞에 할까 그래요. 이제 이게 뒤에 하는 거 다 알아가지고 마지막에 족가는 걸 아, 아니까 이분들이 이제 딴 데 가서 놀다가 대충 보니까 한 열한 시 반쯤 되면 족갈 때가 됐지 하고 이제 몰려들어. 예? 그 왜 그럽니까? 제가 다른 방송 내용도 좀 앞에 그 무인기 얘기 뭐 이런 거 진짜 좋잖아요. 뭐 족가는 것만 들으려고 그래. 사람들이 뭐 변태야, 씨. 대충 보면요, 제가 요 며칠 방송하면서 느끼는 게 한 열한 시 반쯤 되면은 슬슬슬슬슬 모여요. 야, 족가는 시간 됐구나 그러고.
그리고 이제 조도 그만 까야 돼. 예, 너무 깠어 우리가. 예? 어떤 분이 어제 보니까 채팅창에 그런 글도 쓰는데 쓰셨던데 이거 최한욱이 너무 까가지고 어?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게 너무 깠지 사실 저도. 음? 그래서 재보궐선거 끝나면은 좀 쉬었다 깔라고요. <laughs> 아니 근데 가만히 있으면 제가 뭐 맨날 드리는 말씀이지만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아요. 가만히 있으면 깔 일도 없어. 그래서 저는 오늘은 안 까야지 싶다가도 아니 조국 대표가 자꾸 사고를 쳐. 김건희님 비뇨기과, 비뇨기과 전문의 어, 체스타 오빠. 예, 저는 이제 비뇨기과라기보다는 이 정도면 성형외과로 보는 게 좋지 않나. 예, 깐데 또 까고 있기 때문에. <laughs> 자, 오늘도 아주 그냥 조국혁신당, 예, 뻘짓거리 하는 거, 어, 기사가 쏟아져 있습니다. 남은 시간은 족가는 시간. 예. 사실 뭐 지금 족가는 게 별 의미도 없는데 그냥 깎게요. 예, 시청률도 잘 나오고 뭐 어차피 까던 거, 예, 계속 까고 마무리를 해야지 뭐. 이제 와서 뭐 안 까겠다 이것도 웃기잖아요. 그래서 그냥 까던 거 계속 깔려고, 어, 깐데 또 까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의미는 없어요. 이제 족 까는 거는. 어, 제가 볼 땐 지금 족 까는 건 별로 의미는 없는데, 어, 대충 뭐 어느 정도 이제 판세도 기울었고, 예, 삼 등 하는, 저도 이제 죽은 놈은 안 때린다라는 제 뭐 나름 방송 철학이 있어가지고 이제 뭐 삼 등 하는 당을 뭐하러 뭐 굳이 깝니까? 예, 영광에 삼 등 하고 있잖아요. 영광의 삼 등. 음? 그 불쌍한 놈, 죽은 놈을 또 까냐 뭐 이렇게 싶은데 뭐 특별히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재보궐선거 때까지는 그냥 까보려고요. 조국 대표 오늘, 예, 에스엔에스에 또 글을 올렸어요. 그 에스엔에스 좀 하지 말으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이 이게 진짜 제가 볼 땐 질병이에요. 김용민, 서정필, 조국은 에스엔에스 중독이 맞다. 예? 요 세 사람 맞아. 김용민하고 조국은 비슷한 정신 상태예요. 제정신이 아니야. 한마디로 제가 볼 때. 그리고 그 쓸데없는 것까지 에스엔에스에 올려가지고 스스로 욕을 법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에 글을 쓰는 건 좋아요. 에스엔에스라고 글을 막 써야 된다라는 건 아니잖아. 글을 잘 써야지. 음? 대단히 뭐가 사람이 조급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조국 대표는 에스엔에스를 끊어야 된다라고 누차 조언을 했잖아. 근데 오늘도 또, 이게 오늘이 아니죠. 어제죠, 어제. 예. 한강 그 노벨상 수상에 깔때기를 급하게 되려고 이런 또 엄청난 실수를 했어요. 응? 한강 작가는 오일팔을 다룬 소년은 없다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다.
아주 짧은 글인데, 짧은 축사인데, 이 정도면은 본인뿐만 아니라 비, 보좌관들까지 모여가지고 오타 확인을 해야죠. 그 글을 올리는 게 뭐가 급해? 내가 이재명보다 빨리 올려야지. 뭐 이거예요? 내가 한동훈이보다는 빨리 올릴 거야. 이거야? 그 숟가락 좀 늦게, 늦게 올리면 어때? 어차피 다 쓰는 거를. 아니 뭐가 급해가지고 소년은 없다라고 써놓으면 어떡합니까? 이거는 스웨덴 한림원에서도 선정 사유를 밝히면서, 선정 이유를 밝히면서 소년이 어, 소년이 온다라는 소설을 언급을 했어요. 이거는 오타도 아니잖아요. 이렇게 알고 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바로 또 얼마 안 지나가지고 소년이 온다로 뭐 수정을 하긴 했어요. 근데 뭐가 급하냐고. 당대표잖아, 당대표. 그거 빨리 안 올리면 큰일 나요? 노벨 문학상 어, 축사는 내가 일빠해야지? 뭐 유튜브야? 그 꼭 일빠를 해야 돼? 그 제가 보니까 이거는 에스엔에스 중독. 예, 조국이 아니라 조급이다. 조급혁신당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요. 뭐가 사람이 대단히 급, 급해요. 난 왜 급한지를 모르겠어. 그 몇 줄 안 되는 글을 얼마든지 오타 수정하고 교정 보고, 그래서 당대표, 당대표잖아. 당대표의 무게감 있는 글이 올라와야 되잖아. 근데 동훈이야 어려서 그렇다 칩시다. 아니 조국 대표는 왜 그걸 확인도 안 해보고 뭐가 급해. 내가 무조건 일빠야 나는. 씨발. 빨리 올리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그 신중하게 글을 써야 된다라고 이런 얘기를 했던 게 한두 번입니까? 그 주변에서 조언도 안 해요? 진짜 제가 볼 때는 그 조국혁신당 전당대회를 좀 빨리 열어가지고요. 당원대회를 열어가지고 조국 에스엔에스 금지 결의안을 전당원 이름으로 통과시키지 않으면은 조국혁신당은 미래가 없습니다. 조국 에스엔에스만 끌어도요, 끊어도요, 지지율이 한 오 퍼센트는 올라가. 두고 보세요. 조국이 에스엔에스만 안 해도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오 퍼센트는 올라간다니까? 결국은 또 에스엔에스질 하다가, 저는 이것도 모르겠어요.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모르겠는데. 이거 보세요. 예, 김건희님, 영광 법선포 전국 굴비 판매 일 위인 제 절친이 조국 포경하랍니다.
조, 덜 깠나? 씨. 더 까야 되나? 예. 자, 이거를 글을 올렸는데 이게 뭐가 문제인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광 곡성에서 한 달 살이를 하면서 배웠던 국민들이 이구동성이셨습니다. 지역정치 풍토를 바꾸라. 법과 밥과 결부된 구태정치와 단호히 결별을 해라. 아, 그런데 우려스러운 소식이 들립니다. 공직선거법이 금지하고 있는 조직적 유권자 실어 나르기입니다. 이는 단지 개인 차원의 시골 어르신께 교통 편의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불법 행위입니다. 유권자들의 여망을 배신하는 일입니다. 조국혁신당은 불법을 묵과하지 않고 국민들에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는 실어 나르는 자가 승리했다면 이번에는 고통스러운 패배를 어, 당할 것입니다. 좋아요. 예, 이게 뭐 이제 곡성에서는 민주당 후보하고 국민의힘, 아 저기 국민의힘이란다. 예. 국민의 국민혁신당, 아 아니죠. 예, 조국혁신당 두 후보만 출마를 했기 때문에 조국 대표가 조국혁신당 후보가 어 차로 유권자들을 실어 날랐다 이런 얘기를 폭로하지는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민주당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후보가 어, 차로 유권자들을 실어 날랐고 이것이 불법행위다라고 에스엔에스에 주장을 했습니다. 이 주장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뭐 선관위에서 확인을 하고 사법당국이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걸 떠나서 이거를 당대표가 이런 걸 써야 됩니까? 조국 대표. 그 동네 선거에서 벌어져, 벌어지고 있는 일을 당대표가 에스엔에스에 이거 글을 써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불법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불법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요? 응? 불법이 아니면 어떻게 할 건데? 이거 어떻게 책임질 건데? 어차피 감옥 갈 거니까 나 대법에서 실형 나올 것 같으니까 그냥 막 정치 막 하는 거예요? 확인되지도 않은 사실을, 확인할 수도 없는 일들을 이렇게 당대표가 에스엔에스에 뭐가 급해가지고 그 다음에 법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책임질 건데? 선거법 위반으로 날아가 봐야 정신을 차리는 겁니까? 응? 왜 이렇게 경박스럽냐 이거예요. 제가 지적하고 싶은 거는. 이거는 지역 후보나 뭐 다른 의원들이 하면 되지. 이거 신장식이 있잖아. 신장식이. 시기시기 신장식이. 그런 건 신장식이 시켜야지. 그런 일들은 똘마니 시키는 거야. 똘마니. 본인이 에스엔에스에다가 저거 사실 확인도 안 된 거를 불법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구태정치다라고 저렇게 썼다가 민주당에 대치기를 당하면 어떡할 거냐고.
대부분의 정치인들은, 예? 아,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저런 거 합니까? 김민석 의원 시키고 박찬대 의원 시키고 더 엄한 일은 저기 누굽니까? 이언주 의원 시키고. 당대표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 당대표가 날아가면 안 되잖아. 아, 근데 열두 명이나 국회의원이 있는데 그걸 본인이 해야 되냐고. 뭐가 급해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법적 책임을 어떻게 지려고 그래요? 그리고 저는 진짜 조국혁신당의 그 당직자들하고 의원들이 진짜 나쁜 놈들이에요. 자기 당대표가 정치 초년생이라 아무것도 모르고 저렇게 어? 천둥 벌거숭이 마냥 날뛰고 다니는데, 아니 누가 말려야 될 거 아니에요, 가서. 어? 아, 그만하시라고 말려야 될 거 아니야. 말리는 사람이 아무것도 아무도 없어요. 시기시기 신장식이는 조국이 저래가지고 조국이 저래가지고 금배지 날아가면 본인이 당대표 하려고 그러나? 그래갖고 진짜 조국정의당 만들게? 어? 이정미 영입해가지고 당대표 만들. <laughs> 아, 이거, 이거 하면 안 되지. 이거 내가 큰일 날 수도 있구나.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조국, 저기, 응? 저기, 정의당이랑 합당해가지고, 응? 당대표를 했으니까 정의당 이정미 씨가 그 합당하면서 이정미 당대표하고 원내대표 신장식. 아, 그림 좋네. 괜찮다, 그거. 그지? 어차피 뭐 조국, 그 뭐야, 정의당, 예, 정의당 그 사람들이 막 입당하고 막 후보로도 나오고 난리잖아, 지금. 그럼 이 기회에 합당을 하자고. 어? 그게 맞잖아요. 이 기회에 합당을 하자 이거야. 그래갖고 당대표는 이정미, 원내대표 신장식, 조국은 선거법 위반으로 금배지 날라가고. 에휴. 아, 여러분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합, 합당, 합당, 합당. 아, 사람들이 이렇게 왜 그래? 응? 사람들이 야해요. 너무 야해. 왜 그래? 내가 합당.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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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래서 그러구나. 합당, 합당. 예? 합당이야, 합당, 합당. 이거 아니야. 이거는, 이거는 저희 김여사. 예, 일반미 이거고. 예, 저는 합당. 합당한 거지, 합당. 응? 사람들이 좀 그래. 좀, 좀 야해. 왜 이렇게 야해, 우리 방송이. 그러니까 주변에서 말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저는. 예, 황사랑님, 관종 조국은 더 까야 됩니다. 예? 더 까야 돼요, 사실은. 어, 이것들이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두고 보세요. 더 깔 거예요. 네, 내일 제가 하나 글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너무 괜찮은 글을 제가 하나 발견을 해가지고 오늘 방송을 할까 하다가 내일 별로 할 게 없을 것 같아갖고 내일 방송을 해드릴게요. 아, 이거 너무 지금 정국을 잘 정리한 글을 제가 하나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탁월해. 더 까야 돼요, 지금. 어? 더 족까야 돼. 어? 문 까고 족 까고, 어, 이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자, 민주당이 불법행위라고 하더니 정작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 이것도 에스엔에스가 이것도 참 입이 방정이에요. 응? 조국 곡성에는 십 년 넘게 소아과가 없었습니다. 곡성군의 천칠백구십오 명 아이들은 왕복 두 시간 원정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에 조국혁신당 의원 열두 명은 소아과 전문의 상주 비용을 모금하는 곡성 고향사랑 기부제 지정기부 캠페인을 벌입니다. 뭘 버려, 씨발 또. <laughs> 아, 이 씨발 진짜. 대한민국 교육제도에 대한 제가 심각한 회의감이 듭니다. 예, 캠페인을 벌인다네요. 잘 버리시고요. 예, 저는 오늘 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아, 위에 나오네요. 예, 오타 수정이 있습니다. 어, 곡성에는, 예, 이 급해요. 곡성에는 누구예요? 제가 구성애는 아는데, 예? 예전에 그 섹스, 아, 저 섹스가 아니지. 하여튼 성교육 전문가 구성애 씨라고 한참 유명했었죠. 근데 곡성애 씨는 누굽니까 도대체? 예? 아니, 이거 몇 자, 몇, 몇 줄 안 되는 이런 거는 본인이 아니더라도 보좌관들이라도 교정을 봐줘야 될 거 아니야, 교정을. 이런 게 다 조롱거리가 되고 논란이 되는 거 몰라요? 아니, 뭐가 그렇게 급하냐고. 저는 조국혁신당 이해가 안 돼요. 어? 그 다음에 뭘 버려? 응? 소아과를 버려 갔다가? 백만 원을 버렸어요? 이 짧은 문장에 오타가 두 개씩이나 나오면 어떡하냐고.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는 이런 지금 이제 캠페인을 하고 본인이 백만 원을 기부를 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 옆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분이 아주 이제 이거 참 잘 만들었습니다. 어, 기부행위는 선거법 위반입니다. 라고. 예? 자, 관계, 어, 공직선거법, 예, 백십삼 조, 어, 십육 조, 어, 제이십, 이백오십칠 조, 어, 제이십, 이백육십일 조에 나오는, 어, 이런 행위예요. 기부행위를 할 수 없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치인, 어, 후보자 등 국회의원, 지방의회 의원, 지방자치단체장, 정당의 대표자, 후보자, 정치인 및 후보자의 배우자, 정당 및 후보자의 가족 등 정당 후보자나 그 배우자의 가족, 후보자 또는 그 가족과 관계 있는 회사 단체, 기부행위는 선거법 위반입니다. 아니, 본인이 불법하고 다니는 걸 이렇게 자랑한 하고 다니면 돼요?
이거 민주당이 고소를 해줄까? 고발을 해줘야 돼, 이거? 자, 조국이 저렇게 에스엔에스 쓰니까 이런 보도가 나옵니다. 예, 영광경찰 사전투표 실어나르기 수사 들어갔다. 조국당 심각한 우려다. 그래서 심각한 우려가 뭔가 그러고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어, 뭐 버스로 유권자들을 실어 날랐나 그랬더니 어, 지난 십일 일 백수읍에서, 백수읍이네 해필이면, 어, 백수대라고 백수읍인가? 유권자 다섯 명을 투표소까지 이송한 정황이 포착이 됐다랍니다. 네? 김건희님 오늘 너무 무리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우리 강진구 기자님 살리려고 삼천 씁니다. 예, 뉴탐사 살립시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저를 살리시는 것 같아요. 뉴탐사를 살리셔야 되는데. 이걸 에스엔에스 써가지고, 예, 경찰에서 이제 수사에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수사할 방침이다. 그럼 조국도 수사해야지. 자, 현재, 예, 유권자 실어 나르기가 신고되어 현재 경찰에는 두 건의 실어 나르기 의혹이 접수됐다라고 합니다. 어, 지금 접수된 것 중에 하나가요. 영광경찰서에 따르면 경찰은 지난 십일 일 영광 백수읍에서 차량으로 유권자 다섯 명을 투표소까지 실어 날랐다라는 신고가 접수돼 조사 중이다. 다섯 명, 무려 다섯 명을 차떼기로, 예, 실어 날랐다라는 얘기입니다. 엄청난 거 잡아냈네요. 응? 정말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서 조국 대표와 조국 혁신당이, 어, 진짜 분투하고 있는 데 대해서, 어, 경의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 차로 유권자 다섯 명을 실어 나르는 불법의 현장을 적발하신 조국혁신당 관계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이 진짜 대한민국의 수권 정당이 되면 조국혁신당이 대한민국은 진짜 너무 깨끗한 나라가 될 것 같... 될래나? <laughs> 자, 그런데 재밌는 거는, 아, 재밌는 게 아니고, 예, 선관위, 양평군 선관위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고령자가 많고 인구가 적은 시골 특성상 선거 차량을 함께 이용할 여지도 있다고 보고, 어, 차량 한 대로 최대 삼 회까지 이송은 허용하고 그 이상 운행은 금지시킨다라는 입장이라는 거예요. 황사란님, 한때 간장 종재기 조국을 지지하고 응원했던 내 자신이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씨발. 예, 지금이라도 깨달으셨으면 됐습니다. <laughs> 음? 예. 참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조국혁신당 잘하기 바랍니다. 예. 그 후보 단일화 하고 나서 예, 서로 고소고발한 거 취하하기로 했는데요. 예, 지금 이제 뭐 서로 또 난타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곡성군수 재선거 혁신당 민주당 재산신고 두고 공방전을 벌이고 있다. 예, 박용도 허위 재산신고 어, 선관위에서 조, 선관위에 조사를 의뢰했고요. 조상래 허위 사, 사실 유포로 고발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하면 선거 끝나면 후유증이 남겠습니까? 안 남겠습니까? 저는 조국 대표가 한심하다는 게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차로 유권자 실어 나르는 거 적발해가지고 그 적발을 했어. 적발을 하면은 선거 이겨요? 음? 곡성에서 이기는 겁니까? 민, 국민, 조국혁신당이? 그래, 조국혁신당의 지적이 맞다 칩시다. 음? 민주당에서 불법을 해가지고 어, 유권자들을 막 실어 날랐어. 차로 다섯 명씩. 그래서 그걸 적발을 해가지고 선관위에서 뭐 하여튼 제재를 받아요. 아니면 뭐 선거법 위반으로 경찰의 조사, 수사를 받아. 그러면은 조국혁신당이 곡성에서 선거를 이깁니까? 아니면 곡성 군수 후보 박용두 후보죠, 민주당에. 박용두 후보가 또 날아가요? 재보궐선거인데? 그 이걸 왜 하는 거예요, 도대체? 조국 대표? 그러니까 민주당 유권자들하고 민주당 당원들을 자극하기 위해서 이런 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무적 판단이라는 걸 할 줄 알아야 되잖아요. 지금까지 조국혁신당이 지지율이 확 미끄러지고 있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오죽하면 어, 조국 대표하고 포옹까지 했던 정청래 의원이 김어준의 뉴스, 뉴스 공장 나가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김어준 앞에다 앉혀놓고 조국 정의당이라는 말이 나온다. 차라리 이번 재보궐선거에 출마를 하지 않았던 것이 더 나을 뻔했다. 정청래가 오죽하면 김어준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하겠어요. 너무 한심하니까 그 얘기가 나오는 거야. 목요일 날도 다스베이더에 예, 정청래 의원 뭐 조국 대표 모아놓고 김어준이 또 약 팔고 있던데, 정청래 의원이 김어준이 민망할 정도로 이번에 무조건 민주당 찍어야 된다. 예, 본인이 지은 죄가 있으니까 지금 막 신분 세탁해야 되거든.
오죽하면 그렇게 되겠냐고. 얼마나 한심하면. 근데 아직까지도 사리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선거전을 과, 불필요하게 과열시켜가지고 이기지도 못할 선거를 과열시켜서 그 뒤에 일은 어떻게 감당을 하려고 그럽니까? 어쩌면 이렇게 정무적으로 무능할 수가 있어요. 에, 정말 한심하고요. 마지막 소식 하나 전해드리고 예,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아, 아산시장 재보궐선거에 후보를 내겠다. 예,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열심히 내세요. 이제 동네 방네 이제 다 설치고 다니죠. 왜 이럴까요? 여러분, 조국 혁신당, 조국과 조국 혁신당이 뭐가 이렇게 급할까요? 왜 호남에서 이렇게 난투극을 벌릴까요? 왜 또 아산까지 가가지고 껄떡댈까요? 그 얘기는 예, 내일 제가 아주 재밌는 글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내일 방송이 아마 진짜 재밌을 겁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조국이 왜 저러는지 내일 한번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내드리고요. 어, 저희는, 저는 또 내일 열 시 삼십 분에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재밌는 거 하니까 내일 꼭 잊지 마시고 꼭 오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편안한 밤 되시고 열 시 삼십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